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부천대 항공서비스과에 합격한 우리 채린이랑 함께 합격 인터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린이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
안녕하십니까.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의 최초 합한 스카이 이백칠십팔 기 손채린입니다.
우리 채린이 부천대 합격 너무너무 축하하고 부천대로 이제 진학을 할 거지?
네.
어, 다른 대학도 붙었는데 어디 붙었는지 얘기해줄래?
어, 저는 수원과학대학교, 호남대학교, 경운대학교,
또 있어.
아, 이렇게 붙어.
부천대 면접 들어갈 때 뭐 키라든지 몸무게 등 본인의 스펙을 얘기해 줄 수 있어?
저는 키는 백육십삼에 몸무게는 사십칠 킬로그램로 들어갔고 내신은 부천대 기준으로 삼 후반 정도 됐습니다.
음. 삼후반? 정말 높다. 그럼 부천대에서 받은 질문이 어떤 게 있어? 어.
전 지원 동기랑 서비스 마인드랑 뭐뭐뭐다 한 줄로 이렇게 두 개로 받았어요.
음, 그러면 지원 동기 한 줄만 앞부분에 뭐 네가 뭐 얘기하고 싶은 부분 짧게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
중국어를 유창하게 하는 승무원이 되는 저의 목표를 부천대학교에서 이룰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서 지원했습니다.
오, 우리 채린이가 중국어를 정말 잘해요. 저랑 같이 오라클래스도 이제 함께 같이 했는데, 어, 첫 줄에 아마 중국어를 얘기하지 않았나? 그게 어떤 거였지?
그게 수원과학대학교 지원 동기.
아, 이거 짧까? 부천대를 이제 합격을 했잖아. 아마 조기 발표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라는 글자를 봤을 때 어땠어?
어, 제가 사실 자다가 본 거라서 제가 잘못 봤나 싶어서 한 다섯 번 정도 계속 보다가 엄마한테 얘기하고 지원쌤한테 바로 전화를 해서 엄청 펑펑 그때 실감이 나서 그때
어. 음, 음. 아, 그랬구나. 그럼 너도 이제 면접을 봤을 때, 어? 붙었나? 아니면 뭐, 어? 시그널인가? 그러니까 있었어, 혹시?
남자 여자 면접관 분이 계셨는데 오른쪽에 계신 이지아 교수님이 엄청 활짝 웃으면서 저를 쳐다봐 주셨어요.
음, 음. 오, 그게 약간 합격 포인트인 것 같아?
근데 처음에는 제 미소가 이상해서 계속 쳐다보시는 줄 알았어요.
어. 아, 근데 이제 합격하니까, 아, 그게 아니었구나, 느꼈구나. 근데 채린이가 부천대를 이 차에 합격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일 차에는 아마 예비번호가 거의 세, 세 자릿수?
음.
였던 것 같은데, 어떻게 이제 이 차를 준비하게 됐는지, 뭐 팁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
뭔가 제 실력을 늘린다기보다는 욕심을 좀 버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이 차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좀 많았는데 그냥 이 차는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아서 그냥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좀 편하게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걸 정말 많이 들었잖아. 뭐 쌤 수업도 들었고, 고은쌤 수업, 캔슬 수업도 들었고, 다 들었을 텐데, 어, 그때 받은 공통적인 피드백은 뭐였어?
저는 말할 때 미소랑 그리고 말투의 감정이 좀 부족한 걸 많이 받았어요.
어. 음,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너 어떻게 고쳤어?
일단 말할 때 미소는 영상 찍으면서 연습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감정은 제가 쇼호스트 영상을 보면서 그 홈쇼핑 그런 거 보면서 말을 엄청 많이 따라했었어요.
음, 음. 이제 너도 학원을 많이 찾아봤을 거라 생각해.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맞지? 음. 그런데 그 중에서도 스카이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 건데, 그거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
상담 받으러 왔을 때 지원쌤이 제 처음 맞이해 주셨고, 그다음 상담은 고은쌤이 해주셨는데 두 분 다 완전 한 일 년 본 사람처럼 엄청 친하게 해주셨고, 그 스카이 커리큘럼을 봤을 때 일, 이 학년이랑 삼 학년이 나눠져 있잖아요.
음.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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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래서 되게 체계적이라고 생각해서 스카이로 바로 등록을 했어요.
어. 너무 잘 됐습니다. 이렇게 보석 같은 아이를 이제 스카이에서 함께 입시 준비하니 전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너도 면접을 준비하면서 뭐 특강들이라든지 행사라든지 이런 거 정말 많이 했잖아. 그 기억에 남는 거 있어?
저 오라클 일단 선배님들 오셨을 때 솔직한 대학교의 장단점 이런 걸 또 들을 수 있었고, 직접 면접을 봐주시니까 그 교수님 눈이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 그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이제 입시를 일 년 반 동안 준비하면서 슬럼프가 뭐 왔잖아. 맞지?
네.
그때 어떤 것 때문에 슬럼프 왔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
제가 대회, 예비승무원 대회에 좀 많이 참여를 했었는데 제가 초반에 좀 좋은 성적은 아니었어서 그것 때문에 제가 좀 힘들었었습니다.
음,
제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음. 그래서 저랑 채인이랑 일 대일 상담을 했죠.
맞아요.
그래서 내가 한 말이 뭐였지? 기억해 혹시?
이게 수시 면접이랑 절대 똑같지 않다고, 면접 결과는 진짜 좋게 나올 거라고 계속 자신감 불어넣어 주셨어요.
음. 그리고 우리 채린이 자랑할 거 있잖아. 어, 어,
수원대학교. 그게 선생님이랑 상담하고 얼마 안 지나서 그 홈페이지에 딱 떠서 할지 말지 그것도 고민을 했는데 진짜 마음 놓고 하는 연습을 해보자 해서 마지막으로 딱 지원을 해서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맞아. 음, 음, 음. 그렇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어, 지금 너도 일 년 반 동안 준비하면서 후배들에게 약간 조언하고 싶은 거 아니면 하고 싶은 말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려줄래?
이제 이, 이육학번이신데 일 년 남았다고 좀 마음 놓지 말고 진짜 지금부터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다이어트나 피드백 같은 거 미루지 말고 지금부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laughs> 이제 꼭 마지막으로 이제 선생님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여기 카메라 보고 영상 편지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멘탈적으로도 좀 많이 힘들었고 피드백도 안 고쳐질 때 좀 힘들었는데 그럴 때마다 선생님들이 저한테 정말 진심으로 상담해 주셔서 제가 이 차까지 열심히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 가서도 선생님들 계속 자주 뵙고 싶습니다.
우리 채린이 이제 부천대 진학도 하게 되고 너무너무 축하하고, 채린이 혹시 가고 싶은 항공사 있어?
대한항공.
대한항공. 누가 봐도 합격 아닙니까? 대한항공 합격. 자, 그러면 우리 채린이 부천대 이 년째니까 이 년 동안 이제 스펙 잘 쌓아놓고 이 학년 이 학기 때 조기 취업 목표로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승무원 채용에 준비하고 이제 이 년 뒤 이 자리에서 그 승무원 합격 인터뷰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채린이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승무원이 되어 하늘을 날고 싶은 학생들의 꿈. 스카이 승무원 학원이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